오늘은 핸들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핸들 교환은 이게 좀 약간 구형틱한 핸들이죠.
음. 이게 없네요?
구형
중간에?
중간에?
아니 아니 이거 중간에 이거.
중요한데, 아씨.
그니까 이게 왜 없지?
없네, 없네, 없어. 그래갖고 일단은 핸들 교환할 거고, 이 약간 좀 구형틱틱한 약간 이 어르신 같은 느낌을 세련되고 이쁘장하게 그렇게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.
음, 음. 음, 이건 S 핸들이에요?
그쵸, 그쵸. S 순정 둘둘둘 핸들입니다.
음.
음, 그래갖고 자, 뿅! 이렇게 해서 핸들 교환하고 다시 한번 보시죠.
네. 네.
A few moments later.
짜잔!
짜잔!
작업이 끝이 났습니다. 형님들 고생하셨어요.
와우.
자, 다 됐습니다.
이것도 커스텀 한 거예요?
이 커스텀 핸들이죠? 네.
그러니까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.
그렇죠.
음.
원하는 대로 가, 카본 넣고 가죽 넣고 크락션, 여기 에어백 혼 색깔, 여기 스티치 색깔, 요거 색깔, 요거 길이, 요거 색깔.
음, 그런 것까지.
아, 입맛대로 원하는 대로 다 했습니다.
음. 확실히 이쁘네.
예쁘잖아요.
음. 아, 근데 이거 보고 아까 그거 보니까 좀 많이 구형 같긴 하다 뭔가.
그쵸. 이거 하면 이제 어 얘가 그러니까 딱 뭐지, 이 약간의 이 중후한 아저씨 맛은 없지만은, 네.
음.
그쵸. 상당히 젊은 맛은 있죠. 하고 핸들 리모컨도 다 정상 작동 다 잘 되고, 그 다음에 에어백도 경고등 뜨는 거 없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안 돼요.
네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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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는 원래 기존 뒤에, 어, 뒤에 핸들 뒤에 있거든요.
네.
응, 요 밑에 여기 있어요.
음.
얘랑 똑같은 거긴 한데 이제 얘들은 안 되고, 이제 얘들은 원래 원래 쓰던 걸로 다 되고, 요거는 다 되고, 그다음에 뭐 요것도 다 되고, 요것도 다 되고, 크라시도 되고, 다 되고, 얘만 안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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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이쁘게 안전자석.
고생하셨습니다. 네. 안전운전 합시다.